자, 이제 233페이지 농업시설 및 설비, 요거는 이제 뒷부분이니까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234쪽 보시면 종합처리시설 나오는데 여기에 미곡 종합처리장, 요거는 가끔씩 한 문제에는 꼭 나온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RPC라고 하죠. 벼를 산물 상태로 건조, 저장, 도정 등의 과정을 거쳐서 취반이 가능한 쌀을 생산하는 정공정을 자동화한 농업 가공시설. 그래서 235부터 나온 내용들이 다 미곡 종합 처리장에서 진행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요거 살펴볼게요. 235쪽 반입공정 보시면 농가에서 수확한 벼를 투입 호퍼에서부터 이송 정선, 함수율 측정, 시료 채취, 품질 검사를 수행하는 공정. 그리고 건조 공정, 요거는 수확 후 벼의 품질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작업이 건조라는 건데, 이 건조를 하기 위해서 장기 저장 및 가공 증대를 목표로 수분을 제거하는 공정이다. 이 정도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저장시설은 건조된 벼를 가공하기 전까지 외기온도가 높은 봄철과 여름을 지나면서 벼 품질이 좀 떨어질 수 있는데 그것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이다 라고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도정공정, 요거는 벼의 껍질을 벗겨내서 현미로 가공하는 재현 공정과 현미의 겨층을 벗겨내어 백미로 가공하는 정백 공정으로 구분된다. 요게 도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현 공정과 정백 공정, 요거를 공란으로 두고 이 부분을 찾아서 넣으라고 나와요, 문제가. 알겠지? 네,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236쪽 재현 공정은 임펠러식과 고무롤러식 현미기가 많이 사용된다. 그리고 그 밖의 시설은 한 번씩 읽어보시면 어렵지 않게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 236쪽 보시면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 요거는 APC라고 해요. 그래서 농산물을 집하해서 원료 공급, 선별, 포장, 출하하는 과정을 전부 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집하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농산물을 받아들이는 일련의 공정을 이야기하고요. 다음 237쪽 원료 공급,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해서 일정한 속도로 투입구에 공급하는 방법을 이야기하고요. 선별은 선별 인자가 있죠. 그죠? 중량, 크기, 무게, 색, 당도 이런 것들을 측정해서 선별을 하고 그 선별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포장해서 출하까지 하는 내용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종합처리시설은 요 정도로 살펴보고요. 238쪽 시설 원예용 설비. 자, 양액 공급 시스템이 나와요. 여기에서는 일단 양액 재배가 무엇인지 좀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수경 재배나 무토양 재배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고형 배지경과 비고형 배지경이 있는데, 고형 배지경은 베드에 식물을 지지하는 배지를 놓고 배지에 양액을 공급하면서 재배하는 방식을 고형 배지경이라고 하고요. 비고형 배지경은 수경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239페이지에 배지 형태에 따른 양액 재배 구분 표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표도 가끔씩 출제가 되니까 별표 3개씩 해 두시고 시험 전에 반드시 한 번씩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는 비고형 배지경, 다맥수경, 박막수경, 분무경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다른 내용들은 다 고형 배지경이다. 그래서 비고형 배지경의 종류는 여기에 3개가 제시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양액 공급 시스템 주요 구조와 기능 살펴보면 양액 온도나 pH, 온도, 용존산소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 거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페이지 240페이지에 보면 베드는 식물이 자라는 곳을 이야기를 합니다. 다들 알고 있죠? 그지? 네. 그 다음 배양액 탱크, 요거는 식물에게 공급할 약액을 저장해 두는 곳을 이야기하고요. 조금 내려와서 그림 아래에 급배액 장치, 요거는 펌프, 급액관, 배액관, 여과장치 등의 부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는 거. 그 다음 제어용 센서에 온도 센서, EC 센서, pH 센서가 있다. 자, 온도 센서는 겨울철에 저온이라든가 여름철 고온의 온도를 측정해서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센서를 이야기하고요. EC 센서 241쪽이요. EC 센서 요거는 양액의 용도를 직접 측정하는 센서로 전기 전도도를 측정해서 활용할 수 있는 센서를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 양액 공급 시스템 제어 방법. 자, 시퀀스 제어, 요거는 정해진 순서대로 제어하는 방식이에요. 알겠지? 순서대로 제어하는 방식, 시퀀스 제어. 디지털 제어는 뭐냐 하면, 디지털 제어는 하나의 기기를 제어할 때 여러 가지 수집된 정보를 복합적으로 처리하여 제어하는 방법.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시퀀스 제어는 아날로그식 제어고 디지털 제어는 디지털 방식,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적용되는 제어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242쪽 환경 제어 시스템 보시면 광환경 제어 장치가 있고 또 243쪽에 공기 환경 제어 장치가 있는데 이 광하고 공기 환경 제어 장치 이렇게 두 가지의 내용 타이틀만 알고 가셔도 되겠고요. 여기에서 한 번씩은 보셔야 될 게 뭐냐면 광환경 제어 장치 중간쯤에 보광이라고 했어요. 보광 찾았나요? 보광. 광량을 보정해 준다는 건데 일조량이 부족한 경우에 작물의 광합성과 생장을 촉진하고자 인공으로 조명하는 것을 보광이라고 합니다. 요 뜻 정도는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알겠죠? 다음 243쪽 난방방식 분류와 특징 표 있어요. 요것도 별표 하나 해두시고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44쪽 여름철에는 강제 환기를 최대로 작동해도 온실 온도가 30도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고온 장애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냉방의 종류에 증발 냉각과 냉수 냉각, 히트펌프 냉각 방식이 있다. 그 냉각 방식의 종류와 특징들 표로 정리되어 있는데 이것도 한 번씩은 읽어보셔야 합니다. 다음 245쪽 CO2 12 방식과 특징, 액화 CO2, 가스 연소 방식, 유기물에 의한 방식, 요거 특징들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복합 환경 제어 장치, 여기에서는 밑에서부터 다섯 번째 줄 보시면 온도, 습도, 광, CO2 농도, 여기에 밑줄 그어주세요. 온도, 습도, 광, CO2 농도 요거 찾아가지고 밑줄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245쪽에 밑에서부터 다섯 번째 줄이요. 네, 다음 페이지 246쪽 광합성을 촉진하기 위해 CO2를 시비했는데 온도가 고온이 되어서 강제로 환기를 한다면 CO2 제어 농도 제어가 실패할 수 있다고 하는 내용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그 옆에 복합환경 제어의 목적 4가지 나와 있죠. 이거 별표 3개 해두세요. 그래서 복합환경 제어를 하는 목적을 물어보는 문제가 가끔 등장을 하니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뒤에 있는 내용도 그냥 한번 쭉 훑을게요. 자, 247쪽 축산시설용 설비, 이것도 그냥 요거는 그냥 쭉 그냥 넘기면서 보시면 돼요. 알겠죠? 부담 없이. 자, 넘겨서 248쪽에 보시면 급이 및 급수 설비가 나오는데 낙농용 급이기 또 양돈용 급이기 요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 249쪽에 양계용 급이기도 있고요. 급수 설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내용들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 보충학습에 보면 양동용 급이 방식, 오거 방식, 디스크 방식, 진공 펌프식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내용들도 한 번씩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50쪽 착유기의 구성과 원리, 여기 착유기 작동 원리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그림에서 A는 진공 상태로 라이너 내외가 모두 진공과 같은 압력이 되고 라이너가 퍼져서 유두를 압축하지 않고 우유를 착유하게 되는 형태를 이야기를 하고요. B는 외실이 대기압이 되고 이 압력이 라이너의 내실보다 높아서 라이너의 내부가 변형되면서 우유가 나오지 않는다. 요 그림 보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그 부분 체크 꼭 해두시고 한 번씩 그림하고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착유기 종류 나오는데 계류식 우사의 경우에는 양동이형 파이프 라인식이 사용이 되고 개방식 우사는 착유실이 사용된다. 옆에 251쪽에 양동이형 착유시설 구조와 파이프라인식 구조 그 모식도 나와 있죠? 네, 그거 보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유 처리 설비 이것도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252쪽 분뇨 운반용 기기, 요것도 그냥 읽어보시면 돼요. 요거 알겠죠? 네. 분뇨 살포기, 퇴비화 시설 이런 것들도 한 번씩 보기만 하면, 네, 요거는 빈도수로 따지면 그렇게 자주 문제가 등장하진 않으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지막 파트 관리와 안전은 잠깐 끊었다 갈게요.